안녕하세요. 어, 일련번호 백칠십사, 어, 술이편 이십칠 장입니다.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왈 계유부지이 작자한데 아무시하라. 다문하야 택기선자의 종지하고 다견하, 다견하야 이, 에, 지지하니라. 이것이 지지차야니라.
子曰：盖有不知而作之者，我无是也。多闻，择其善者而从之；多见而智之，知之次也。
공자가 말했습니다. 대개 알지도 못하면서 지어내는 자가 있으나 나에게는 이런 경우란 없다. 많이 듣고 그 중에 훌륭한 것을 택하여 이를 따르고 많이 보아 이를 기억해야 하나니 이런 방법으로 하는 이가 바로 하는 것이 바로 안다고 하는 것의 그 다음 차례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보세요. 개는 이제 세 가지로 쓰입니다. 첫째는 아마도 이런 뜻이 있겠죠. 그죠? 어, 대체로 부사입니다. 두 번째는 동사로 덮다. 어, 세 번째는 명사로 뚜껑, 어떤 물건의 뚜껑, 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 맨 앞에 나왔으면 대개가 큰 저게 아니면은 아마 대체로 아마도 이런 뜻입니다. 대체로 아마도 굳이 알지 못하면서, 이유는 이제 나중에 새겨봅시다. 작지자, 어, 자기 아는 것을 지어내, 글로 지어내. 자, 그런 자가 유 있을 것이다. 음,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책을, 책을 지어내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아, 무시하라. 나에게는 시 이런 것이 없다. 나는 책 질 때 이렇게 지지 않는다. 음. 다문화에 널리 듣고 많이 듣고 택기선자의 종교예요. 그 중에 훌륭한 것, 선은 뭐 선하게 선이라기보다 훌륭하다, 좋다 이런 뜻이 이제 더 많을 겁니다. 그래서 그 중에 훌륭한 것들, 훌륭한 자료들, 훌륭한 내용들, 훌륭한 그 어떤 기록들, 이런 것을 에, 택해서 그리고 나서 종지 그것을 따르고, 아, 이게 참 좋은 거구나, 이걸 내가 또, 어, 이런 이론을 따라야 되겠구나. 다견 많이 봐요. 여기저기 실제로 이제 에, 눈으로 확인해서 봅니다. 다견하여 이를 지지하고, 어, 지지 잘 기억해둬, 잘 기억해둬. 어, 그런 방법으로 공부를 하는 거야. 요것이 지지차해라. 그것이 내가 이미 알고 있던 것의 다음 단계이다, 다음 차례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런데 뭐 특별한 건 없죠. 근데 에, 언어에 보면요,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개유지지이 부지자 하고 이걸 의문문으로 봤어요. 어, 의문문으로. 그럼 무슨 뜻입니까? 아마도 제대로 알지 못하고 못한 채로 어, 그걸 어떤 글을 짓는 것이 있겠는가? 있으리야 그게 그런 그런 게 있, 있을 수 있겠는가? 아무시하는 나에게는 그런 건 없다. 나는 그렇게 그런 경우란 없다. 그 다음에 다문 택기지 뭐 뒤는 같습니다. 어, 그러면 에, 에, 아, 아, 알지 못한 채로, 아무것도 알지 못한 채로 글을 짓는다고 하는 것은 안 된다. 어, 글을 짓고 싶으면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것이다. 어, 많이 들어서 이 사람 저 사람 좋은 어, 의견들을 많이 들어서 그것을 좋은 것을 내가 택하고, 또 많이 실제로 봐서 본다는 건 뭐 책도 볼 수 있고 실제 상황도 볼 수 있고 이런 거겠죠. 그런 걸 보고 나서 어, 그 다음에 이제 책을 지을지 말지를 이제 결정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많이 보는 것, 많이 듣는 것, 많이 보, 보는 것, 그래서 그것을 내가 선택도 하고 그것을 기억해서 나한테 가지고 있는 것, 요것이 안다고 하는 다음 단계이고, 그 세 번째 단계가 뭐겠습니까? 어, 첫 번째 단계는 아는 것, 두 번째 단계는 많이 듣고 많이 보고 그것을 내가 선택도 하고 기억도 해두고 혹은 기록도 해두고 어, 그런 다음에 에, 그게 두 번째 단계, 세 번째 단계, 다, 단계가 이제 책을 저술하는 것이다. 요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옛날은 뭐예요? 조금만 알면 곧 무엇을 지어야 하는 줄로 아는 그런 세태였을 가능성이 있다. 어. 공자가 보니까 에이, 저, 저, 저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데 벌써 책, 책 지었대, 책 썼대, 이런 거죠. 어. 근데 예, 그 다음에는 지 다음에는 다문과 다견인데, 예, 그거 알고 있으면 진짜, 그럼 다문과 다, 다견을 빼놓은 채로 책을 지었다는 얘기죠. 음. 그래서 그 다음에 책을 지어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 이어서 바로 작하는 것은 안 된다. 어. 지 다음엔 다문과 어, 다견이, 다견의 단계를 거쳐야 한다. 이런 얘기겠죠. 이 뭐 특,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알식자를,
예.
알식자를 지로 썼잖아요. 그죠? 이거 어떻게, 누구나 봐도 이건 알식자인데, 그죠? 알식자. 이거 보세요. 이거 한번 오늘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그래요. 이건 아무래도 내가 이제 질문자에게 아마 이거 질문할 것이다. 그런데 아직 뭐 따, 다른 생각으로 뭐 골똘하게 앉아가 질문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식자. 이건 누가 봐도 식자죠, 그죠? 식. 무슨 식? 알식, 지식, 뭐 식견. 식이죠, 그죠? 어, 알식자입니다. 근데 이걸 지로 읽었어요. 지. 지로 읽어서 이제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째는 기록하다.
기록하다. 두 번째는 기억하다. 그럼 이거는 지로 있는 것은 기와 같죠. 그죠? 지와 기는 무슨 관계? 처분 관계죠. 그죠? 지, 지, 이, 이. 그죠? 어, 그래서 요거를 대신하기 위해서 이걸 갖다가 쓸 경우에 그거는 그냥 기억하고 있다 혹은 기록하다 이런 뜻으로 써요. 여기서 본문에서 그런 뭐예요? 당연히 지지라 그랬으면 많이 보고서 그걸 기억하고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아, 내가 메모를 해놔야 되겠네 라는 경우도 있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엔 책을 쓸 때 말이죠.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만 해도요, 책을 쓸 때 대학자가 책을 쓰면 쭉쭉 서문을 씁니다. 어, 이 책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떻게 나왔고 어떻게 나왔고 쭉 끝에다가 뭐예요? 저자. 그때는 한자로 쓰던 시기였으니까 저자 하고 이렇게 써놨어요. 이럴 때 뭐라고 했습니까? 뭐라고 읽어야 되겠어요? 지라고 읽어야죠.
그 원래 지라는 발음이 있는 글자예요?
당연히 있습니다. 이 지라는 발음은.
있는 글자예요.
예. 이렇게 써놓으니까 이걸 한글로 읽으니까 뭐예요? 좀 안 좋아요. 그죠? 이 식으로 읽어도 안 되고 지로 읽어도 안 돼. 이게 안 돼. 그래서 지금 책 쓰는 사람들 이 말 안 씁니다. 이제는. 응? 필자가 씀, 혹은 필자가 기록함, 응? 혹은 필자가 쓰다, 어디 어디에서 뭐, 어? 몇, 어, 몇 마디 쓰다, 요 정도지. 지금은 이거 안 쓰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laughs> 그렇게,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다만, 아, 식자를 이거 지자로도 읽는구나. 어, 어떤 경우에, 예를 들면 기억하다, 혹은, 어, 또 여러분들 무슨 무슨 저, 저 옛날 책명 중에, 어, 무슨 무슨 이 글자 썼을 때, 무슨 앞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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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글자 썼을 때 이걸 식으로 읽느냐 지로 읽느냐 봤을 때 그 지로 읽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뭐에 대한 기록, 이런 얘기니까 꼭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 여기서 그냥 앞에 많이 나왔었는데요.
예.
또 처음 보시는 분도 있으니까 이 갈지자가 많이 나와요.
어, 어.
그래서 갈지자에 대해서 한번 언급하고 넘어갈게요.
좋습니다. 계유 부지이 작지자 할 때 지자가 들어갔죠. 그죠? 그럼 작은 에, 동사입니다. 뭐 짓다. 근데 무엇 무엇을 짓다니까 타동사가 되겠죠. 그럼 타동사는 뭘 필요해요? 목적어를 필요하죠. 근데 목적어를 구체적으로 쓸 수 없습니다. 그러면 앞에 있는 것을 대신 여갖다가 지자 하나로 대신한 거죠. 그럼 무엇을 짓다? 앞에 있는 것, 부, 지, 아는 것을.
대체로 알지도 못하면서 그 아는 것을 짓다. 그럼 이건 뭔가 목적어를 대신해서 쓴 지자다. 그죠?
그럼 여기서는 아는 것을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것은 이제 어디에 해당하는가 하면, 어, 자자에 해당해. 자, 맨 끝에 자. 자자도 뭐 사람이란 뜻도 있고 뭐 뭐 하는 것. 어, 백화에 떠. 적자 들어갔죠. 그 뜻 거고. 그 다음에 어, 택기이 종지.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종 따르다. 타동사죠. 무엇 무엇을 따르다. 그게 무엇 무엇을 해당하는 것이 뭐냐? 어, 선자죠. 어, 그, 그 사람이 잘한 것, 잘 설명해 준 것, 이걸 따르는 거. 그 다음에 다견이 지지 역시 마찬가지예요. 지, 기록하다 혹은 기억하다, 무엇을 많이 본 것을. 이것이 지지 차이나 요 지자는 다 다르죠. 알의, 알의 이렇게 돼요. 소유격이 되겠죠. 알의 차다, 그 다음이다. 그럼 알고 난 그 다음 단계는 다문에서 종지하고, 아, 다견에서 그 다음 지지하고 하는 것이 내가 아, 이제까지 많이 공부해서 알고 있는 것 다음 단계다. 그 다음 단계 또 뭐예요? 그게 뭐예요? 자기다. 이렇게 본 거죠. 그럼 에, 무슨 글을 쓸 때는 세 가지가, 세 단계가 있다. 첫째는 많이 알고 있어야 되고, 어, 공부해서 많이 공부를 해서 알고 있어야 되겠죠. 음, 두 번째는 뭡니까? 에, 많이 들어서 남의 의견도 청취해 봐야 됩니다. 내가 이런 책 내고자 하는데 어, 어떻습니까? 여기 관련된 거 뭐 알고 계십니까? 그럼 아는 사람들이, 아, 거기 관련된 건 내가 이런 얘기 해줄게. 이, 이게 아마 당신 쓰고자 하는 책에 맞을 거야. 해줄게. 이게 다, 다문이죠. 세 번째는 뭐예요? 아, 내가 또 봐야 돼. 확인해 봐야 돼. 이게 사실 이런지 아닌지. 그래서 이렇게 쓴, 쓴 책 중에 여러분들, 에, 간보가 쓴 수신기란 책이 있는데요. 수신기 책 보면 간보가 그랬습니다. 아, 내가 많이 이런 데 관심이 있었는데 또 많이 들어서 수집을 했어요. 여기저기 어디에서 뭐 이상한 이야기, 어디에서 이상한 얘기 들었어요. 그러고 나서 또 친구들한테 또, 또 여기 실을 볼 만한 얘기 있어 그랬더니, 아, 어느 지역에 이런, 이런 전설도 정하던데 또 그걸 또 모으고, 어, 이렇게 해서 책을 썼다는 얘기입니다. 지금도 책 쓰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자기 혼자 요, 알고 있다 그걸 그냥 부지런히 썼다 그러면 나중에 허술해지죠. 그리고 또 거기에 꼭 들어가야 될 것도 이제 누락될 수가 있고 되게 그렇습니다. 이건 참 현대 우리 공부하는 사람 또 책, 책 쓰는 사람 무슨 저술하는 사람에게도 꼭 필요한 그런 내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삼 단계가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 되겠습니다. 예.